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과 약속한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는데 이곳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에게서 속한 땅이며 바산왕 옥의 땅도 있었으니 그들이 얻은 땅은 요단 동쪽의 땅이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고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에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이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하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도 섬기지도 말라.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호렙산 언약이란 약 39년 전 호렙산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언약을 가리킵니다. 이 내용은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면 그들은 여호와의 소유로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출애굽기 20장 10계명에 구체적으로 기록됩니다. 또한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말은 인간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일성과 배타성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그 죄악에 대한 가차없는 형벌이 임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즉 은혜란 죄의 가리움을 받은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신 하나님, 말씀과 율법을 듣고 배우고 지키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언약을 세우시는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상을 만들지도 섬기지도 절하지도 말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으로 백성된 우리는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요단 동쪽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한번 언약을 맺으십니다. 출애굽했던 백성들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다면 다시 한번 요단 동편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만나 세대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 언약은 십계명으로 출애굽기 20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 다시 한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백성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게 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비교 불가의 신으로 절대적 주권자 되시는 창조주이십니다. 이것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다른 신을 비교하여 나의 구미에 맞는 신을 따라 요동칠 것이고, 그럴 때 우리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죄의 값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3, 4대지만 은혜의 결과는 천대이니 우리는 3, 4대까지의 저주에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만 붙들린 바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기 원합니다. 질투의 하나님을 만나는 인생이 아닌 약속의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만 만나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